보존하게 하소서. 세손만을 보존하게 하소서. 세손만을 보존하게 하소서.
아, 너무 웃기다.
안 헤어지자고! 아니야, 다음 데서 나 좀 다음 데서. 아니야, 내가 아니야, 다음 데서 쳐보고 싶어. 어젯밤 세자가 저지른 일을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뭐야, 지선아. <laughs> 나 놀랐잖아.
아니, 이거 실명만 해가지고 못 쓰겠네.
아, 왜 실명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 찍고 있잖아. 나 찍고 있잖아. 나. 미안해. 무슨 일이에요? 저 성격 파탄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.
국어 시간이죠?
<laughs> 받침 리을 기역은 보통 기역인데
맞아. 그래서 익기잖아요. 근데
이거는
노래 뭐야?
이거는 수능 금지곡 틀었네?
있다.
그쵸.
네.
근데 이거는
읽고 읽고
리을로 돼요. 왜냐? 이 기역이 뒤에 왔기 때문이에요. 기역이 무조건 뒤에 오면 리을로
기역만 해당돼요?
그쵸. 그렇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영비. 자꾸 영비 영비. 영비.
영비.
예진 안
아, 집에 또 있는 해. 다은 언니 집 못 간다.
응.
진짜 웃는 것도 성우과 같네.
만화 캐릭터 같다.
네.
좀 촌스럽죠? 형님, 잔을 받을 손이 없네요. 제가 알아서.
자작을 죄송합니다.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.
아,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엑스트라 사이즈.
적립 있으세요?
네.
번호 입력해 주시고요. 엑스트라 한 잔 더요.
4,200원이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뭐예요?
안녕하세요.
그러면 혹시
뭐야?
홍보야?
홍보야.
그러면 여기 하리보 또 있잖아.
이제 첫 영상인데 벌써 하리보한테서부터 얻고 싶은 건가?
안녕하세요.
야, 선배 거 건들지 마.
아니야, 나 선배 젤리 안 먹을 거야.
먹는다고는 안 했는데?
여기 하리보 세트잖아.
와우. 와우.
갑자기 하리보 광고.
안 돼. 꾸벅. 꾸벅.
왜 이러는데?
피나는 느낌이
근데 오늘 그거 찍었다?
뭐? 아, 이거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는 거야?
어. 오늘 그거 찍었어. 깡.
이거 잘리겠다.
아니, 세상에 못 만나서 이 영상이 잘릴 수도 있어. 아무 의미가 없는데?
이거
얼굴 나오기 싫어요.
얼굴 안 찍어요. 딱 못 만나요.
이거 그냥 잠깐만 조금 넣고 그냥 바로 저기로 컷 편집하면 되잖아.
맞아.
내려가는 거 잠깐 찍고.
잠깐 뭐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. 나오면 바로 찍어.
안녕하세요. 저희 세 명이요.
맛있죠? 아, 뜨거.
네.
아, 이거 겁나 뜨거운데?
아니, 이거 먹으니까 진짜 내 위장의 위치 확인 싹 가능 아니야? 아, 오빠도 마셔보면 안 돼, 지금? 아, 빨리 마셔봐.
아니, 왜?
아, 마셔봐. 진짜 그 내 위장의 위치 확인 할 가능.
아,
형, 존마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야, 칠 거짓말이. 아니, 바로는 아니고 좀 시간이 지나면 내 위가 어디 있는지 알게 돼.
이제 온다, 이제 온다. 넘어갔다, 여기까지 왔다, 여기까지 왔다.
아, 그래?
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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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.
아니야, 지금 여기 내려가고 있어. 아, 아직 여긴가? 천천히 내려가고 있어.
있어? 어딨냐고. 아, 개어이없어.
바보.
아, 너 때문에 그래.
어, 맞아. 내 탓이야. 일부러 너. 맛 후기 좀 알려. 빨리 마셔보세요.
올라가서 마실 거예요.
아, 지금이요.
아, 싫어요.
아, 지금이요.
아, 야, 브이로그 찍으세요, 그냥.
제가 이거 후기 알려드릴게요.
아, 싫어요. 안 돼요.
제가 이거 후기 알려드릴게요.
아, 이건 제가 찍으려고요.
아니.
아니.
아니, 내가 맛 표현해줄 수 있어.
아니, 저거 먹어봐, 저거.
아, 저거?
어, 저거 맛을 한번.
저거 내 취향 아니야.
<laughs>
아, 저거 뭔가?
야, 니도 안 하지? 무섭다. 아, 씨. 잠깐 다시 들어가야 돼.
그러니까 너무 막 나가고 있다고. 아? 자, 그럼 가겠다지. 이렇다.